안녕하세요. 고양이쌤의 종이접기입니다. 제가 이번에 접어볼 종이접기는 바로 고양이인데요. 제가 이거는 고양이를 변형시키는 것이고, 이거는 오늘 안 만들 거예요. 안 만들 거고, 이것들이 고양이들이에요. 이렇게 생긴 고양이를 접어보겠습니다. 기본형은 역시 이렇고요. 오늘 학접기부터 해줄 건데요. 이거 연노랑색으로 접었죠? 저도 연노랑색으로 접어볼게요. 그럼 연노랑색이 아닌 위, 색이 위로 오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가로 세로로 접었다 펴주세요. 뒤집어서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펼쳐서 사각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학접기를 할 건데요. 양쪽 다 해줄 거예요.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볼게요. 우선 가운데 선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이렇게 해주는데요. 이때 벌려지는 쪽이 아래쪽으로 오게 해줘서 접어주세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또 다른 방법은 그냥 하는 방법인데요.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이거는 어려워가지고 만약 초보자라면 추천하진 않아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쪽 면만 해주는 거예요. 이쪽은 하지 말고 이쪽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점이 나오죠. 이 점대로 위로 올려 접어주시고 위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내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 선이 요 선을 만나도록 접었다 펴주세요. 끝까지 안 접어줘도 되고 음, 요쯤까지만 접었다 펴주세요. 반대쪽도요. 요쯤까지만 접었다 펴주시고 입체로 접어줄 건데요. 여기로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에 양쪽을 동시에 접을 건데 봐보세요. 여기를 위로 올려가지고 한쪽 벌리고 다른 쪽 벌리고 조금 조금씩 벌려주는 거예요. 조금 조금씩 벌려주면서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접어주세요. 그러면서 위와 아래를 동시에 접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또 이렇게 접어주시고 해서 펼쳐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위로 다시 올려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셨죠? 그러면 여기 머리인데 이거를 통째로 뒤로 넘겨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런 모양이 되어 있을 거예요. 요 선이 요 선에 만나도록, 요 선이 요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찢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전 이미 찢어져 버렸는데. 그래야지 저번에 말했듯이 한지, 금은색지 또는 기타 얇은 종이를 이용해야 돼요. 저는 지금 그 종이를 어디 있는지 못 찾아가지고 일단 이렇게 접고 있어요. 그럼 펼쳐주시고 여기를 또 아까 전처럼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양쪽을 동시에 이쪽, 이쪽만 접어줘서 토끼 접기라고 하거든요. 토끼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기본형이거든요. 요 얼굴이 있어요. 얼굴을 바깥으로 빼주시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얼굴 접어줄 건데 우선 이 부분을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 그리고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접고 여기도 양쪽 이렇게 접어주세요. 귀를 얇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고양이의 얼굴이 돼요. 그 다음에 다리 해볼게요. 다리는 우선 위로 올려 접어주시고 아래로 내려 접어주시고 이걸 해줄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위로 올려 접어주시고 아래로 내려 접어주시고. 이러면 좀 지저분하고 뒷다리가 얇잖아요. 다시 펼쳐주셔서 이걸 좀 해결해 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펼쳐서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지저분한 게 사라져요. 이렇게만 접으면. 그런데 뒷다리가 아직 얇죠? 이 부분을 어떻게 해줄 거냐면 요 틈을 벌려서 펼쳐 눌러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반대쪽에서 보면 다리죠. 이쪽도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다시 반으로 접어주면 이제 다리까지 됐어요. 어디 남았죠? 꼬리 남았죠? 꼬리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꼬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완료해도 되고 안쪽으로도 넣어 접어주시고 이러면 더 좋아요. 꼬리를 또 말아주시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러면 고양이 접기 완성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